네, 안녕하세요. 사고 싶은 거 삼입니다. 오늘은 미나브에서 나온 미니멀 토트백을 사봤는데요. 지금 현재는 무신사에서 품절이라고 하고요. 네, 사진에 나오는 저 백인데 굉장히 미-, 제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하고도 잘 맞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쓸데없는 사진이 두 장 있는데요. 네, 바로 갖다 버렸습니다. 그리고 저기 보시면 요즘에 흰 저기 봉투에 싸서 주는 게 유행인가 봐요. 예전에 코스 옷을 구매했을 때도 저렇게 줬었거든요. 가방은 일단 무광 블랙으로 좀 무난한 그런 색상이고 평소에 데일리로 들-, 들기에도 무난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에 저런 보충제가 있는데 다 갖다 버렸고요. 이제 딱 보시게 되면은 이제 좀 작나? 크나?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맥북 십삼 인치 기준으로 충분히 들어가고요. 거의 좌우는, 좌우도 여백이 조금 있습니다. 안에 보조 주머니가 하나 있고요. 네, 감사합니다.